전미예수님, 다볼사이버성당 교우 여러분, 문경 성요셉 치유마을 정신부입니다. 오늘은 연중 제삼 주간 금요일입니다. 요즘 우리는 인공지능이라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아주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예전에 기계는 미리 정해진 답만을 반복해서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의 인공지능은 질문을 받으면 그때그때 새로운 답을 만들어냅니다. 이미 준비된 답을 꺼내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과 맥락 안에서 계속해서 생성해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인공지능을 열려있고 만들어가는 인공지능, 곧 오픈형, 생성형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느님 나라도 바로 이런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씨를 뿌린 사람은 밤낮으로 자고 일어나지만 씨가 어떻게 자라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씨는 사람의 계획과 계산대로 자라지 않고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자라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통해 하느님 나라가 미리 완성된 모습으로 내려오는 나라가 아니라 하느님의 뜻 안에서 열려있고 자라나는 나라임을 알려주십니다. 하느님 나라는 닫힌 나라가 아닙니다. 누군가가 다 만들어 놓고 우리는 그 결과만 받아들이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씨앗을 뿌리시고 우리는 그 씨앗이 자라도록 기다리고 돌보며 살아갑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넉넉하게 열어두셨기에 하느님 나라는 언제 어디서나 자라날 수 있는 자리가 열려있는 나라, 말하자면 오픈된 나라입니다. 이 모습은 저희 문경 성요셉 치유마을을 찾는 피정객들 안에서도 자주 발견됩니다. 피정을 오신 분들 가운데에는 무엇을 얻고 가야 하나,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 라는 기대를 품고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특별한 체험도 분명한 답도 얻지 못한 채 조용히 시간을 보내다가 돌아가시기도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시간 안에서 아무도 계획하지 않았고 눈에 보이는 결과도 없었던 그 자리에서 하느님께서는 조용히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 순간에도 하느님 나라는 이미 자라고 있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겨자씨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가장 작은 씨앗이 자라 큰 나무가 되고 그 가지에 새들이 깃듭니다. 하느님 나라는 이렇게 작게 시작하지만 멈추지 않고 성장합니다. 그리고 이 성장의 핵심은 나 혼자만을 위한 완성이 아닙니다. 나무에 새들이 깃들이듯이 하느님 나라의 성장은 더 많은 이들이 머물고 쉬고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 자리를 만들어내는 데 있습니다. 이처럼 하느님 나라는 이미 완성된 결과가 아니라 하느님의 뜻 안에서 우리의 삶과 만남을 통해 계속해서 생성되어 가는 나라입니다. 하느님께서 열어주신 그 나라 안에서 우리가 닫힌 마음이 아니라 열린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하느님 나라는 언제 어디서나 새롭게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 방향은 언제나 분명합니다. 다른 이들을 살리는 방향입니다. 다볼사이버성당 교우 여러분, 오늘 하루 하느님께서 열어두신 하느님 나라 안에서 함께 열린 마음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누군가 내 곁에서 조금 숨이 편해졌다면, 조금 덜 외로워졌다면 그곳에 이미 하느님 나라가 자라고 있습니다. 그럼 문경 치유마을 피정 때 뵙겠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그냥 난 내가 좋다. 그냥 난 너라서 좋다. 새 일을 시작했으니 너의 죄를 씻으니 잊었으니 이 길 위에서 다시 오시는 당신을 기다립니다. 주의 빛 비추소서. 당신께 의지합니다. 아멘. 당신께 의지합니다.
아멘. 당신 함께 계시니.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